안녕하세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따뜻한 latte 한 잔이 생각이 나시죠? 결하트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볼 건데요. 기본 원리를 알면 결하트가 쉬워져요. 결하트 하면 핸들링을 제일 먼저들 생각하시는데 세 가지의 원리를 모두 다 이해하게 되면은 결하트를 쉽게 그려낼 수가 있어요. 우선은 흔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어내면서 흔드는 것과 유량이라든가 아니면 낙차, 이 세 박자가 맞아야 예쁜 결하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요. 우선 낙차의 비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잔 안에 있는 커피의 표면과 픽처의 코가 너무 가깝게 되면은 우유가 뭉쳐서 결의 무늬가 띄워지지를 않고 하얀 아트가 만들어지게 되죠. 반대로 커피의 표면과 픽처의 코가 너무 멀어지게 되면은 우유 기둥이 길어지면서 우유가 크레마 위로 흐르면서 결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잔 안으로 들어가면서 뒤집어져서 뿌옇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라떼 아트를 할 때 그림이 뜨는 낙차를 잘 알고 시연을 해야지만이 예쁜 결하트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붓는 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정한 속도로 균일한 유량을 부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림을 그리는 도중에 갑자기 이렇게 유량이 많아지거나 적어지게 되면은 유속의 변화가 생기면서 모양이 나오거나 섬세한 패턴을 그려내기가 어려워지게 돼요. 붓는 양이 일정해지면은 낙차와 유속이 일정해지므로 선명하고 섬세한 패턴들을 그려내기가 쉬워지게 돼요. 세 번째로는 우리가 핸들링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핸들링 하면은 여러분들이 흔들기만을 생각하기가 쉬우신데 실질적으로는 부어내면서 흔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균일한 핸들링을 통해서 크레마 사이사이로 우유가 흘러 들어가면서 결의 무늬가 나올 수 있도록 균일한 핸들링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결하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잔을 45도로 기울이시고요. 낙차를 주어서 40% 정도 잔을 채워주고 다시 잔 안으로 1cm 픽처 코가 들어와서 하나 하고 우유를 흘려보내면서 결의 무늬가 뜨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균일한 핸들링을 통해서 잔을 채워질 때까지 결하트를 그려줍니다. 결이 하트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은 낙차를 높게 들어서 유량을 줄여가면서 하트 꼬리를 그려주게 되면은 결하트가 완성되는 겁니다.